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무브먼트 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당일 차트 분석과 전략 대응 수익 타점에 대해서 오늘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무브먼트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플러스 구 점 팔공 퍼센트 이 상승의 모멘텀이 이제 완벽하게 열렸죠. 전체 이 암호화폐 시장이 주춤했던 구간에서 이제 폭등의 시작을 다시금 한번 비트코인을 시작으로 날아가고 있는 구간이 연결이 됐죠. 계속해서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칼을 뽑았습니다. 비트코인 암호화폐 전략 비축 추진을 지시를 하면서 회의를 했고, 지금 시작 구간에서 다가오는 삼월 칠일 날 다시 한번 정상적인 이 회의를 통해서 여러분들 긴축 재산에 대한 확정 발표가 나올 거기 때문에 그때까지 진짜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고, 준비만 잘하시면 이번 구간에서 상반기에 가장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 트럼프 전략적 비축을 발표하면서 소셜 계정에 안내를 줬죠. 세계 암호화폐 중심주로 만들기 위해서 전략적 조치를 강조했다라는 거예요. 명분은 충분하고 그 후로 쫓아갈 수 있는 이 회의 자체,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우리가 이끌어 가야 되는지 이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된다. 마음고생이 심하셨기 때문에 지금 무브먼트 역시 마찬가지로 다른 코인하고 같은 맥락으로 하방 압력을 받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수익 구간이 발생하는 이 퍼센테이지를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해 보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올라가는 구간까지 몇 퍼센트가 나오죠? 여러분들 백이십 퍼센트의 수익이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 타점만 공유를 잘 받으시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안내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고, 꾸준하게 제 영상을 시청하시고 받아보신 홀더분들이 많이 계시죠. 제가 이 부분을 안내드리는 이유도 명확하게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문자를 많이 보내주셨고, 꾸준하게 제가 여러분들 계속돼서 뭐 아홉 시, 한 시, 뭐 베이비도지, 유엑스링크, 그리고 이캐시, 여러분들에게 매수매도 타점과 목표 가격을 안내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고, 거기에 상승의 모멘텀까지 같이 드리고 있죠. 지금은 다른 게 필요가 없습니다. 수익 날 수 있는 유익한 방법, 유일한 방법은 이 기준 자리에 대한 설정이 꼭 필요하고요. 바닥을 다져놨을 때는 그 다음에는 목표 가격과 이 매수 매도 타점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무분별하게 안내드리는 이유가 없죠. 항상 세력이라고 불리는 고래들의 자금 이동 경로를 꼭 체크를 하고, 기준자리 손실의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 플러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더하면 십 퍼센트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관점에서 접근을 하셔야 되고, 제가 매일매일 거기에 나오는 이 호재 관련된 상승의 모멘텀에 대해서 세력들의 자금 이동 경로까지 안내를 같이 드리죠. 방금 보신 대로 문자 메시지로 제가 정확하게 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 제 개인 번호죠. 우리 무브먼트 홀더분들 받아보신 분들은 꾸준하게 제가 안내드리니까 굳이 안 받아보셔도 되고요. 아직 준비를 못 하셨거나 어떻게 설정해서 나오는지 궁금하신 홀더분들만 거기에 세력의 이동 경로까지, 이게 사실은 가장 중요합니다. 이런 장대 양봉을 그리는 거는 세력들이 대왕고래들이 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미 판은 깔아줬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면 올라가는 타이밍만 잡으시면 되기 때문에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개인 번호입니다. 개인 번호. 여러분들 무분별하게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지 않는 홀더분들과 함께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브먼트라고 네 글자 남겨주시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요 매수매도 타점 목표 가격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은 당일 차트 분석, 당일 최신 코인 정보로 안내를 드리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많이 참여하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거기에 아울러서 지금 이제 기간 한정이 이월로 끝났는데 엄청나게 요청을 많이 주셨고 많이도 보내드렸지만 아직 못 받아보신 홀더분들이 계시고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다른 데도 공유하고 싶다 하시는 홀더분들께 제가 마지막 기간 한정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이미 엄청나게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계신다라는 거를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이천이십오 년 불장시대를 맞이해서 여러분들도 큰 경제자산 마련하실 수 있는 기회 정식 출시 전 감사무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전세계가 열풍으로 전세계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까지 앞으로 코인을 이 디지털 금으로 만들겠다 공약으로 내세우고 이 암호화폐 시대의 서막을 알렸습니다. 또한 다들 알고 있는 테슬라 씨이오이자 미국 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 역시 관심 코인의 이 말 한마디에 순식간에 구백 퍼센트씩 상승하는 코인이 계속돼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코인들의 정보를 미리 알고 있었다면 정말 많은 수익을 보실 수 있으셨겠죠. 개발기간 칠 년, 전문 트레이더들의 오랜 노하우를 적용시킨 예측 적중률 구십 퍼센트 이상 자동 매매 검색기에 포착이 된다면 대왕고래의 매집신호 포착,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알아서 착착 선택을 해준다면 수익과 바로 연결이 될 수가 있고, 게다가 이 어려운 지표까지 알아서 분석을 해주는 코인 에이아이 자동 검색기 출시 전 기간 한정 무료로 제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또한 모든 수익 내역을 공개할 수는 없지만 자동 에이아이 검색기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바로 이 주인공이 되실 시간임이 명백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이 기간 한정 백 퍼센트 무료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의 번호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대표번호 남겨놨습니다. 모든 분들이 성공투자 수익 실현 부자 되시길 기원하면서 부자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공유도 많이 해주시면서 정말 꾸준한 수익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의 번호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 부자라고 남겨주시면서 빠르게 받아보시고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한 번도 빠짐없이 받아가시고 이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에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